목전기며 역비 목전사시 여한이고, 이 목전의 그 기틀, 목전의 그 당장 이 자리에서 내가 마음먹는 그 자리, 마음이 동하는 그 자리, 또한 목전사, 목전에 또한 여러 가지 사상, 일이 형상이 있고 일이 있고 여러 가지 차별 경계가 나타나는 게 그게 없다고 말이야. 마음이 동하는 것도 없고 여러 삼라만상도 없어. 여러 가지 사상도 없어. 아닌 때에 여한이고 어떡합니까? 말로 할 수도, 말한, 말하는 놈도 없고 말하는 대상도 없고 맘먹은 그런 놈도 없고 또 여러 가지 삼라만상이 현존하는 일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 자리라고 말이야. 여한이고 어떡합니까? 저번에는 일대시교를 물어서, 그런데 여기는 또 이제 말 생각할 수, 생각하는 놈도 없고, 말 생각, 말이 동하는 놈도 없고, 마음이 동하는 놈도 없고, 대상 여러 현상도 없어. 그런데 여한이고. 문의온 도일설이니라. 운문스님이 이르되 뒤집어 엎어서 낱낱이 말한 것이다. 뒤집어 엎어서, 뒤집어 엎어. 그냥 죄다 결단을 내버려. 그래서 낱낱이 한 말이다. 이게 처음에는 대일설, 대서 낱낱이 한 말이다. 여기는 그냥 뒤집어 엎어가지고서 낱낱이 한 말이다. 아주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도 있어. 이 말에 끄달리면, 말에 끄달려서 보면 대일설은 대서 낱낱이 한 말이다. 이것은 활인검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 그건 살린 거 아니야. 죽인 게 아니라. 대서 낱낱이 말. 이건 또 뒤집어 엎어가지고서 낱낱이 한 말이다. 뒤집어 엎어. 그냥 결단 내가지고서 낱낱이 한, 결단 내가지고서 한 말이다. 그러면 이건 살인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참말로 그 자리는 죽였다고 하면 산 것이 있고 산 것이 있다면 죽은 것이 있어. 그렇게 또 너무 그런데 분석을 하면은 안 되는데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 그렇게 이런 말을 이렇게까지 제가 너무 자세히 말하는 것도 병폐가 있겠는데 그래요. 그래서 그 마음먹은 거 또 아무것도 목전에 아무것도 그 일이 없는 그때의 여한인 거에 착을 붙이기를 발조작 신마오 그 뒤에 넘으려고 해서 무엇을 짓는 거. 그래서 뒤에 넘으려고 그래. 그 현실에 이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고 나무는 풀이고 여러 가지 이렇게 현실 꽃은 불꽃이요 현실 그대로인데 그걸 뛰어넘어서 뭘 하느냐. 그대로, 그대로가 그것도 무슨 허물이 있느냐 그 말이야. 그대로인데 왜 뛰어넘으려고 하느냐. 그 마음 먹는 자리도 없고 열이 현상 삼라만상도 없는 것은 어떠합니까? 그러니까 현실 그대로 그대로 좋은데 왜 그걸 뛰어넘으려고 하냐. 발조작심하고 뛰어넘으려고 뛰려고 하는 것이 무엇을 짓느냐. 뛰어넘으려고 해서 뭘 하느냐. 또 그 다음에는 도태삼천리니라. 거꾸로 물러나가는 것을 삼천리나 뒤로 물러나간다. 그러니까 마음먹은지도 않고 삼라만상도 없는 그런 그런 기봉, 기봉이야말로 도태삼천리야. 거꾸로 삼천리나 돌아갈 그러한 무서운 말이다 그 말이야. 그렇게 또 보고 또 아래에 이제 도일설 그랬거든. 운문 스님이 전도해서 뒤집어 엎어가지고서 낱낱이 한 말이다. 그냥 죄다 때려부시고 한 말이다. 이렇게 한 건, 그건 누구든지 그 자리는 도태삼천리다. 뒤로 물러나가서 삼천리는 뒤로 물러나간다. 그렇게도 볼 수가 있어. 문이온 도일설이니라. 뒤집어 엎어가지고서 낱낱이 한 말이다. 이렇게 한 거야. 그건 평출이라. 서로 묻는 말이나 대답한 말이나 서로 상응해, 서로 평평해 한 나온, 평평해서 나온 것이다. 도일설. 이제 마음 먹은 것도 없고 삼라만상도 없는 것은 어떠하냐. 그러니까 뒤집어엎어서 낱낱이 한 말이다. 그건 평출이다. 그 말이야. 서로 문대비 서로 상응해서 평평한 말이다. 관출수인구라. 그 제목, 제목 그 적은 관, 관이 수인구 그 죄, 그 죄진 사람의 입에서 나왔다. 그러니까 그 운문스님한테 물은 말이나 운문스님이 대답한 말이나 똑같은 제목에서 나왔다. 똑같다 그 말이야. 제목이다. 왜 제목이라고 그랬는가? 그것도 다른 일이야. 해필 제목이라고 그랬어. 야부득관관이라. 또한 놓아 지냄을 얻지 못하느니라. 이 대답이 대답이 잘 대답했거든. 도일설 그렇게 한 것이 놓아 지내지 아니하고 옳게 잘 말했으니까 놓아 지낸 것을 얻지 못하다. 놓아 지내지 아니하고 올바로 말했다. 잘 말했다. 그 말이야. 그렇게 봐.
황철이 행신이니라. 아주 거칠은 풀 속에 몸을 비킨 것이다. 그러니까 운문스님이 뒤집어 엎어서 낱낱이 말한다. 그런 것은 풀 속에 그 몸이 둥글고 있다. 풀 속에서 운문스님이 아주 그 풀 속에 떨어져 있다. 잘못된 데 떨어져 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운문님이, 운문스님이 아주 시원찮은 흙 속에, 진흙 속에 빠져 있다. 풀 속에 빠져 있다. 이렇게 운문스님 도일설한 것도 이렇게 쳐버리는 것이 깊어. 그런데 일본 어떤 선사는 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선사는 그 풀 속에 있다고 말은 풀 속에 사자, 사자가 있는데 사자가 얼마나 거기서 튀어나오면 무서우냐고 말이야. 도일설은 그런 무서운 말이다. 그, 그 말보다도 운문스님이 풀 속에 빠져서 아주 현찬하게 됐다. 도일설을 한 것도 현찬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더 깊소. 오늘은 거기까지만. 이 벽암록 법문은 우리 인류 역사상 지구에서 최고 법문일 뿐만 아니라 아주 깊고 깊고 높고 높아서 이 우주에는 한량없는 부처님이 불보살을 데리고 법회를 하시는데, 그러한 한량없는 부처님 세계도 이 법문을 하면 다 백잡사가 되어버려. 다 그냥 자체가 없어질 만큼 그러한 깊은 법문이요. 그러니까 그러한 깊은 법문을 알지 못하더라도, 깨닫지 못하더라도 신심으로 들으면 말할 수 없는 공덕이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듣는 분이라도 그러한 신심으로, 진심으로 드리면 보통 한량없는 그러한 공덕이 있어요. 오늘은 또 이 십오 칙을 이제 다 보름에 다 해야 하니까 그 평창과 전부 여러 가지 법문을 좀 많이 이 해야겠어요. 다른 말을 별로 하지 말고 원문을. 그럼 평창이지 아마? 평창. 자승이 불방식에 작하라. 이 스님이 묻기를 운문스님한테 묻기를 목전이 그 심기도 아니고 아니며 목전사도 아니야. 그 마음 그 자리도 아니고 그 마음 그 앞에 목전에 벌려진 여러 사상 일들도 아니다. 그러니까 능소가 없어. 마음자리도 없고 대상도 없는 그런 자리가 어떠합니까? 그렇게 물었거든. 그러니까 이 주인이 불방시 작가, 작가라. 이 나 작가가 방해롭지 않다. 아주 작가다. 그 작가라는 것은 훌륭한 사람으로서 그 문학을 창작한다든가 뛰어난 사람을 작가라고 하거든. 작가가 작가다고 말이야. 작가가 방해롭지 아니하다. 작가다. 해 임마문이로다. 그러하니까 이와 같이 물음을 알도다. 이와 같이 마음자리도 아니며 그 마음자리의 대상이 되는 일들도 아니야. 목전. 그런 건 뭡니까? 이렇게 물은 것은 이렇게 물었다. 두변은 우이지 청익이니 머리 저 처음에 물은 것은 청익이다. 자기가 알라고 청해서 물었어. 일대 시교가 뭡니까? 처음에 그렇게 물은 것은 이건 자기가 알라고 이익을 청해서 물은 것이다. 일대 시교를 물었을 때는 그건 청익이라고 한다. 사실 지금 이 심기도 아니고 목전의 사물도 아닌데 어떠합니까? 이것은 정해문이며 자기가 아는 것을 자기가 아는 그 경지를 바쳐가지고서 물은 것이다. 여구이지 장복문이라. 또한 그 칼날을 먹으면 거기에 자기가 아는 게 있어가지고서 어떻게 대답하는가 그 보려고 묻는 그런 장복문이다. 야 불시 운문이면 만약 이 운문이 아니면 야 불라타리라. 또한 그 묻는 저를 어찌하지 못하리라. 이 운문스님이니까 도일설 거꾸로 뒤집어 엎어서 뒤집어 엎어서 거꾸로 그냥 낱낱이 대답, 말한 것이다. 이렇게 한 것이 보통 그 대답이 아니야. 운문이 유자반수각이라. 운문이 이러한 그 수각이 있다.
타기 장문내할세 부득이 응기니 타가 이미 물음을 가지고 올세 그 어떠한 것이 목전기도 아니며 목전사도 아닌 때 어떠합니까? 그렇게 물음을 가지고 올세 그렇게 물어가지고 그러니까 부득이 어쩔 수 없이 그, 그 자리는 참 물을 것도 없고 대답할 것도 없는 그 자리지만은 마지 못해가지고서 이 응기니 응한 것이니 하고 어찐 연고냐 어째서 그렇게 응기하느냐 하면은 작가종사가 훌륭한 대종사는 여 명령임대하야 거울 그 밝은 거울 거울이 임대하야 그 경대 위에 이제 더 이렇게 있어가지고서 같아서 호래호연하고 된놈이 오면 된놈 그대로 나타나고 할래 한연 하나니 한, 한 사람이 오면 중국 한 사람이 오면 한 사람으로 그렇게 나타나나니 고인이 더 역득 친절인된 네 사람이 네 사람 수산스님이요 수산 고인이 도 호대 이르되 역득 친절인된 친절함을 얻을진된 아주 그 자리에 딱 맞게 그렇게 친절할진된 막장물레문하라 하니 물음을 가지고 와서 묻지 말라 하니 물음을 문답 있는 그러한 자리에서 묻지 말라고 말이야. 그 자리 바로 그 자리에서 해야지 문답 있는 자리에서 묻지 말라. 문답하는 묻고 대답하는 그런 차원에서 그런 자리에서 물음을 가지고 와서 묻지 말라 하니 하고 어찌 연거냐 문제답처하며 물음이 답한 곳에 있으며 답한 곳이 물은 곳에 있나니 문답이 본래 없는 그 자리에서 문답을 하니까 물은 자리가 답한 자리고 답한 자리가 물은 자리고 본래 한 자리라고 말이야. 묻는 그 한 자리 거기서 하는 거니까 묻는 것이 답한 자리고 답한 자리가 묻는 것이다. 이승이라. 종상재승이 종상 위로 쫓아 모든 승인이 하중일보 여인이며 모든 그 여러 승인들이 부처님들이 어찌 일찍이 한 법이 있어 사람을 주인이 있는 거 있으며 어찌 일찍이 한 법 사람의 줄 것이 있으며 사람한테 줄 법이 하나도 없다고 말이야. 그 자리는 하나도 없어. 나리의 유선도 여인애리요 어느 어디 속에 어느 속에 선도 너한테 줄 주어올 것이 있느냐. 선법이라고 선도라고 할 것이 너한테 줄 것이 하나도 없다. 그 자리는 없다 그 말이야. 아무것도 없는 자리야. 이야 구조 지옥하면 이가 만약 지옥, 지옥업을 짓지 아니하면 자연히 지옥과를 부르지 아니하고 이약 구조 천당인 하면 네가 천당인을 짓지 아니하면 자연 불수 천당과 하리니 자연히 천당과를 받지 아니하리니. 이것은 물으니까 할 수 없이 대답했지 그 자리는 물을 것도 없고 대답할 것도 없지만은 물으니까 자연히 거기에 순응해서 이와 같이 대답할 수밖에 없다 그 말이에요. 일체어변이 개시 자작자순이 일체어변이 업장 그 여러 가지 인연이 다 이 자작자 스스로 지어서 스스로 받아. 받아. 그러니까 물으니까 대답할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받는 것이지 원래 딴 것이 아니다 그 말. 고인 분명향이도되 고인이 고인은 운문스님이었네네. 운문이 분명하게 너에게 향해서 이르되 양론자산된 만약 이 일을 논할진대 이 큰 일, 이, 이 자리를 논할진대 구제 언구, 언구상이니 언구상에 있지 아니하니 그 말하는 그 차원에 있지 않다. 말을 초월한 생각하는 그런 자리를 초월한 그걸 뛰어넘은 깊고 깊은 그 자리에서 이 대사가 있는 것이지 일이 있는 것이지 말 거기에 있지 않다고 말이야. 약재 언구상인데 만약 언구 그 말과 그 글구 위에 있을진데 상시 삼승 십이분교 지시무언구니 갱하용 조사설애리요. 삼승 십이분교 소승이니 대승이니 성문연각 대승이니 또 십이분교 일체 그 대장경 죄다 그 교를 좀 십이분교 어찌 이 언구가 없음이니 다시 어찌 조사설애리요. 다 이렇게 언구가 없지 않다고 말이에요. 있는데 말로 다 한달 것 같으면 이런 경전이 다 있으니까 어찌 조사가 설애함을 쓰리요. 달마스님이 설애해서 저 서쪽에서 오셔서 인도에서 중국에 와가지고서 불립문자 견성성불, 불립문자 교회별전 견성, 직지인심 견성성불, 그렇게 그 문자밖에 할 필요가 없다고 말이에요. 와서 문자밖에 전할 게 없다고 말이에요. 조사가 설애함을 쓰리요. 그 교밖에 이 조사 달마스님 와서 전했다고 말이에요. 전두에 도 대일설이라 하고 저 먼저에 대일설 대해서 낱낱이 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자리에 여기에 이 속에 각도 도일설이라 하니 도리어 거꾸로 뒤집어 엎어서 낱낱이 말한다. 뒤집어 엎어서 말한다. 이와 같이 하니 지쟁일자라 다못 한 글자를 다툼이라. 글자를 의논합니다. 그 말이야. 한 글자는 대일설 대자하고 도, 도자 그 거꾸로질 도자 도자 그 한 글자가 가지고 한 글자 가지고 이와 같이 말했다. 그 말이야. 일자를 다툼이라. 일자를 의논함이라. 의심하야 어째서 가규 천차만별고 어째서 천차만별이 있느냐 말이야. 그 대답한 그 자리는 아주 여러 가지가 깊다 말이야. 여러 가지가 있다 말이야. 대답한 대일설, 도일설, 그건 참 천차만별 깊고 깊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이야. 그 있는 거. 자도하라, 또한 이르라. 오화제 심마처, 그 또한 이르라. 그 복잡한 그것은 어느 곳에 있느냐? 문제가 어디 있느냐고 말이야. 소위로도되 쓴 바로 이르되 법수법행하며 법은 법을 따라서 행하며 법당 수처건립이라 하니 법당은 법 그 뭐야 법당 그 깃발 그 세워서 법문하고 하는 그 법당 철당 당찰 법당은 곳에 따라서 건립한다 하니 그 법은 법을 따라서 대중을 따라서 하고 또 이제 그 법당은 그 처소 따라서 가령 영산회상에서는 법화경을 설한다거나 뭐 죽림정사에서는 금강을 설한다거나 그 따라서 그 곳에 따라서 이와 같이 건립이라 하니 불시목전기며 역비목전사시 여하니고 하니 그 곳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렇게 법문을 하는데 이 목전기도 아니며 목전의 이 심기 마음이 하는 그것도 없으며 역비 목전사 목전의 여러 가지 사물 사상 그 그것도 아니다 그 말이야. 그런 때 여하니고 그렇게 물으니까 여러 가지 법문을 했는데 그 목전에 마음짜리 그도 없고 또 사물도 없고 능수가 없어. 아무것도 없는 그 자리는 여하니고 어떠하니까 그러니까 지소당두 일점이라 다못 당두에 그 머리에 최초에 바로 일점이라. 일점 점은 전파한다 그 말이야. 전파. 아주 때려부시오. 당두에 일점파라. 도일설 이렇게 그냥 한마디에 때려부셨다 그 말이야. 약시 구안한인된 만약 이 눈을 갖춘 그 사람일진된 일점이야 많다 부득이니라. 한 점도 또한 그 일을 탈을 새길라야 얻지 못하느니라. 그, 그 자리는 분명해서 확실해서 새길 수가 없다 그 말이야. 문처가 기오하라. 묻는 것이 이 심기도 아니고 목전 그 사상 일도 아닌 그렇게 오하라. 복잡 그거 아주 깊어 오하라. 답처 수득임마니라. 답처도 대답한 것도 모름지기 이와 같음을 얻느니라. 이와 같이 그 깊게 대답했다고 말이야. 기실은 운문이 그 사실은 말이지. 그 사실은 운문이 기정마 간적이니라. 운문 스님이 그 도일설한 것은 그 도적놈 말을 타고 도적님이 말을 타고 자기를 향해 막 덤벼드는데 그 도적, 용맹스럽게 그 도적놈 말을 뺏어 타고 도적놈을 쫓는 것이니라. 도일설이라는 것.
유자는 착해도 돼. 어떤 이는 좀 그릇 알아가지고서 말하되 본시 주가화를 각시 빈가더라. 벌, 본시 본래 이 주가 이 주인 운문신, 운문스님이 말할 것을 각시 빈가 그 상대되는 손님이 말이야 무림이다. 이 마음으로도 아니며 또 마음 그 심기도 아니며 목전의 그 일도 아니다. 그것도 하니까 그것은 주인이 할 말이다 그 말이야. 그 손이 그 제자가 할 말이 아니고 손이 할 말이 아니다 그 말이야. 소위로 운문은 도일설. 그러니까 주인이 할 말을 객이 말했으니까 도일설이다. 거꾸로 할 말이다. 이렇게 도일설이라. 이러하니 유신마 사계비리요. 무슨 그 죽을 때 허둥지둥하는 그런 급한 것이 있으리요. 그건 맞지도 않은 죽을 때 정신없이 허망 허둥지둥하는 말이다 그 말이야. 그 맞지도 않은 소리다 그 말이야. 그렇게 하면 저승문득효라. 이 중이 묻는 것이 좋음을 의됨이라. 잘 말했다. 좋게 말했다. 좋음 의됨이라. 불서, 불시목전기며 이 목전이 그 심기도 아니며 마음 그 기틀도 아니며 역비 목전사시 여하니고 하니 또한 목전의 그 일도 아니 때에 여하니고 어떠합니까 하니 운문이 하부다타 결혼하고 운문이 어찌 타에게 딴 말을 대답하지 아니하고 딴 말을 대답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다못 타를 향해서 이르되 도일설 거꾸로 뒤집어 엎어서 낱낱이 말한다. 뒤집어 엎어서 말한다. 이렇게 했는 거구만. 이래 했는 거. 운문일시 타파타지라. 운문은 도일설한 것이 일시에 그 물은 사람 마음 심기도 아니며 마음 목전에 그 여러 사상도 아니다. 그, 그 물은 말을 타지를 타파한 것이 처부했다고 말. 도일설한 처부했다고 말. 접으신 것이다. 그 말. 도일설은. 도 자리하야는 이 속에 이르러서는 도 도일설이라도 야시 현육상 완창이니 그러니까 도 자리하야는 이 속에 이르러서는 아주 깊은 이 속에 이르러서는 도일설이라고 말하더라도 거꾸로 낱낱이 말했다, 거꾸로 뒤집어서 말했다 이렇게 하더라도 야시 또한이 효육상 완창이야. 좋은 살 위에다가 살결 위에다가 부시럼을 긁어 만드는 거다 그 말이야. 그, 그 자리는 그런 도일설 할 말까지도 없어. 그 자리는 거꾸로 말한다 그 말할 것도 없는데 그 살 위에다가 부시럼을 새기는 것 같다, 만드는 것 같다 하고, 어찐 연고냐? 언적지흥은 말 자체가 일어난 것은 백우말리다. 그, 말, 그 자리는 말로 할 수 없는 자리인데 말 자체가 벌써 일어나면은 백운 말이나 어긋난다. 그 말. 이도지 소유생이 아니라 다른 길이 말미암아 말미암아 일어나는 바니라. 여러 가지 횡설수설 여러 가지 다른 그 길이 일어나서 복잡하게만 된다고 말이야. 뭐 말로 하면은 설사 일시 무언 무구라도 설사 한때에 말이 없고 글이 없다고 하면 글구가 없다 없더라도 노주 등롱이 하중이 원구리요. 노주 등롱이 어찌 일찍이 언구가 있으리요. 노주 이 기둥 여기 이렇게 기둥이 노주다고 말이야. 또 등롱 그 문 밖에 등롱이 있거든. 등롱 그 불을 켜는 등롱 그것이 말이 있느냐고 말이야. 말이 없어. 그럼 말이 웃으면 되느냐 하면은.